이 대 십을 역전하는 사람이 있다고? 이 대 십 절망적인 상황. 어느새 십삼 대 십삼. 나중에 long-form 영상 만들게 되면은 어떻게 따라잡았는지 올려볼게요. 디폴트 스파이크 내려놓고 넓게 퍼져서 총싸움을 유도한 다음에 성과를 내는 쪽으로 가는 전략입니다. 오퍼에 취약하죠? 안티 플래시 중. 안 맞았죠?
아까워. Sorry.
잡아주고요.
Nice.
케이지 깔고 일단 궁포 먹고요.
One lamp.
Playtime, playtime.
Sure.
천천히 하되 무게중심을 A 쪽으로 옮기고 있고요. 저는 B에 남아있는 상황. 이럴 때 잘해야 되는 게 각조객입니다. 이런 식으로 한각 한각 오른쪽 봐주고 다시 오른쪽 설대 설대 왼쪽 깡통 레디오나이트.
Here are you?
상대 시점에서 보면은 궁 찍어주고요. 보고 결정. B 하나 A 둘이네요. 이러면 본대가 A 가고요. 저는 티피 안 타고 대기해줍니다.
Just go away.
Yep.
Go away.
Yeah, go away.
레이즈는 찜찜해서 바로 A를 못 갈 거예요. 발소리도 안 나고 있고 이때 가주면 레이즈는 붕 뜨게 됩니다. 실제로 레이즈는 궁 찍힌 다음에 A로 안 가고 엘보로 왔는데요. 저는 이때 대기하다가 티피 타버리고 레이즈는 멘붕에 빠집니다. 너...
Nice.
Nice.
어,
Nice.
Nice. G G.
나!
Thank you. Nice team.
이걸 이기다니 이 대 십을 이긴다고! 흥분하지 않고 차분하게 하면 역전할 수 있어요.